요거는 아, 여기도 많이 있네요. 자, 요 식물은 잎을 보면 얼핏 보면 진범도 닮았습니다. 진범도 닮았고 투구꽃도 닮았죠. 잎이 좀 대형인데 요거는 꽃이 상당히 이뻐요. 요거는 큰 제비꽃갈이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큰 제비꽃갈이라는 미나리 아제비과의 유독식물입니다. 꽃이 이뻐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찾고자 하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식물은 미나리 아제비과 식물이기 때문에 드시면 안 됩니다. 그냥 야생화로만 즐겨야 됩니다. 잎을 보면 진범하고 흡사하게 생겼어요. 독성도 거의 흡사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드시면 안 되는 유독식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자꽃도 아주 이쁘게 폈죠. 자, 야생화로만 즐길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봄철에 요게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는 분들은 잎을 보시면 마주나기 하는 그런 잎입니다. 저기 호랑나비가 날아와서 이제 꿀도 흠이라고 하는데 꽤 괜찮은 그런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 잘 봐놓으셨다가 이른 봄철에 나물로 이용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한두 뿌리가 아니고 지치가 상당히 많네요. 지치는 진도 홍주 만드는 그 홍주의 재료입니다. 얘도 지치고요. 이것도 지치고요. 얘도 지치입니다. 자, 잎은 어긋나게 하는데 여기 다 누워 있네요. 자, 요것도 지치고 요것도 이제 지치입니다. 지치의 잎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잘 봐놓으시면 그냥 많이 보셔야 됩니다. 많이 보시고 또 필요하면 현장에 나와서 또 확인도 해보시고 잎맥도 어떻게 갈라지는지 잘 보시고, 요게 이제 가을철에 마르면은 가을철에는 뭐랄까 하얀 꽃이 꽃이 하얀 색 이제 꽃이 폈다가 지면서 열매가 맺히는데 열매도 깨알 만한 게 하얗거든요. 그런 거 이제 잘 봐놓으시면 나중에 겨울에도 약성이 다 뿌리로 내려갔을 때, 지금보다는 뿌리로 내려갔을 때 키시면 좋, 캐시면 좋은데, 이 전부 다 지치네요. 지치 완전히 여기 꽤 한 열대 포기가 있는 완전히 군락지입니다.
또 다른 곳으로 이동 좀 하겠습니다. 모루도 여기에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얼룩거리는 나무 있죠? 이 얼룩거리는 나무들은 물푸레 나무입니다. 요 물푸레 나무하고 또 비슷하게 생긴 들매나무 있잖아요. 많이들 찾고 싶어 하시는데 여기는 전부 다 물푸레 나무가 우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곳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쌀이나무가 또 꽃이 펴서, 이 쌀이나무는, 쌀이나무 종류는 전부 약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밀원식물로 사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향기도 좋고 꿀이 많아서요. 이 꽃이 지고 난 기린초입니다. 기린초 제가 올려드렸죠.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이제 기린초. 기린초는 이렇게 돌, 암석지대 같은데 많이 분포를 합니다. 암석지대 같은데 이렇게 사이사이에 뿌리를 내려서 자라기 때문에 이 암석지대가 많은 곳 위주로 찾으시면 좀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미역취입니다. 미역취고 요거는 일월비비추, 비비추 중에 이쪽 지역의 특산물인 일월비비추고요. 요거는 이제 아, 미역, 개미취입니다. 얘가 미역취고 얘는 개미취. 그리고 여기 흰 꽃이 또 하나 있습니다. 흰 꽃이 있는데 요거는 얼핏 보면 참나물처럼 생겼지만 기름나물인데 덕우기름나물. 저기 강릉 내려가다가 덕우산이라고 있거든요. 삽당령 인근에. 거기 부근에 많이 자라는, 거기에서 처음 발견돼서 이쪽 석회암지대에 많이 자라는 덕우기름나물입니다. 이 향이 아주 좋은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 가장자리가 아주 부드럽죠. 부드러우면서 아주 날카로운 그런 가시 같은 게 있는 게 고려엉겅퀴고, 이 가장자리가 좀 울퉁불퉁 결각이 심하면서 잎 뒷면이 흰빛이 도는 게 수리취다. 그리고 요거는 얼룩얼룩한 반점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거의 소멸할 때가 됐습니다. 참취입니다. 참취. 우리가 보름에, 정월 대보름에 묵나물 해먹는 그 참취. 그리고 요거 잎 두 장씩 어긋나게 하면서 달리는 요 식물 나비나물입니다. 콩과식물 나비나물.
그리고 요거는 톱날이 좀 많이 생겼죠. 요거는 빗살 서덜치, 빗살 서덜치 맞나? 구아치하고 빗살 서덜치가 있는데 꽃이 펴봐야 확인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구아치가 더 가깝지 싶습니다. 이쪽에는 구아치가 더 많으니까요. 자, 여기는 일월 비비추가 좀 드문드문 많이 보이고요. 여기 세잎승마, 요거는 이제 승마 중에서 세잎승마라고 하는 승마속 식물입니다. 잎이 굉장히 대형이죠. 꽃이 피면 이쁜데 아직 꽃이 안 폈습니다. 자, 여기 잎 넓은 거는 다 승마고요. 여기 흰 꽃, 꽃 좀 찍을까? 자, 덕우기름나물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쁘죠? 꽃 상당히 이뻐요. 자, 열매도 하나 찍어 볼까요? 아니, 초점을 못 잡네. 네, 열매는 이렇게 생겼고요. 꽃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얘가 덕우기름나물이 아니고 덕우기름나물은 잎이 좀 좁습니다. 여기 보면 구릿대, 지리강알이라고 부르는 개구리대, 뭐 지리강알 이런 거하고 비교하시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좁고 넓고 꽃은 산형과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덕우기름나물 꽃입니다. 자, 풀숲에 지금 참나물도 꽃이 펴서 아주 이쁘게 피었습니다. 산형과 특유의 꽃이 하얀색 꽃이 피었죠. 잎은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이제 피고요. 세 잎장입니다. 뭐 세 잎장도 있고 다섯 잎장도 있고, 요게 참나물 꽃이, 참나물 잎입니다. 누워 있지만 요게 꽃이고요. 참나물 그리고 분취 종류들. 그리고 요거는 짚신나물이 꽃은 요런 식으로 핍니다. 아, 자, 꽃이 요런 식으로 피죠. 짚신나물 아주 작은 꽃이 피는데 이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열매가 털이 있잖아요. 털이 있어서 사람들 옷에 잘 붙습니다. 그래서 옛날 짚신 신고 다닐 때 발로 밟잖아요. 그래서 요 씨앗이 짚신에 많이 달라붙어서 여기저기 번식된다고 해서 짚신나물이라고 불렀습니다. 짚신나물이 꽤 여기 꽃이 이쁘게 폈죠.
이런 걸 이제 씨앗을 몇 개씩 따가지고, 요 익었습니다. 벌써 이렇게 익은 거는 따서 가방에 챙겨 놓으면 잘 말려서 뿌리면 또 나물도 되고 야생화도 됩니다. 자, 먹을 수 있는 식물인데 독초로 분리된 식물이 있습니다. 바로 이 식물인데요. 쐐기풀과의 쐐기풀입니다. 종류가 몇 가지 돼요. 큰 쐐기풀, 혹쐐기풀, 뭐 가는 잎 쐐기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잘못해서 여기 보시면 가시가 보이나요? 여기 잎자루 끝에 여기 마디에 보면 가시 보이죠? 저게 뭐 스치거나 하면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요 잎 뒷면에도 보이거든요. 지금은 여기 그늘이 져서 잘 안 보이는데, 요 쐐기풀과 식물들은 다 나물로 먹을 수가 있고요. 예전에 지금처럼 그 방직 기술이 원활하지 않고 기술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을 때 전쟁 중에 이 쐐기풀이 이 여기에서 섬유질을 뽑아 가지고 군복을 만들고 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을 만큼 많이 활용되던 거예요. 하지만 잘못해서 등산하다가, 특히나 정상적인 등산로가 아니고 저처럼 뭐 이렇게 막 풀숲을 다니고 하시는 분들, 나물 뜯으려면 등산로가 아니고 풀숲을 다녀야 되잖아요. 그런데 다니시다가 요거 잘못 건들리면 하, 맛있는 나물, 몸에 좋은 약초 채취는커녕 한 이, 삼 일 정도 눈물이 쏙 빠질 만큼, 처음에 찔릴 때는 막 눈물이 쏙 빠질 만큼 굉장히 따끔거리고 화끈거리거든요. 한 이, 삼 일 동안 가렵고 좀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야 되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쐐기풀. 요거 말고 또 잎이 좀 가는 것도 있거든요. 잘 보셔야 됩니다. 비슷한 게 뭐 동북점화라고 부르는 뭐 거북꼬리, 뭐 좀깨잎나물, 풀거북꼬리 요런 것도 있는데 비슷비슷하게 생겨서 다 쐐기풀과거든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쐐기풀입니다. 잔대꽃입니다. 잔대꽃. 잔대가 꽃이 별로 이렇게 큰 꽃이 없는데 요것은 좀 제법 크네요. 자, 꽃은 이쁜데 뿌리가 실하지 않습니다. 이 동네 뿌리들은 아주 뭐 굵직굵직한 그런 뿌리가 있어야 약으로 쓸만한데 약으로 쓸 만큼 그렇게 큰 뿌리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맘때 피어있는 꽃들은 이런 꽃, 이제 뭐 도라지 모시대나 모시대, 잔대 이런 거밖에 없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뭐 갈퀴 종류, 두메갈퀴 종류들의 꽃 이런 게 이제 있고요. 보시면 파리풀도 있고 아주 작죠. 그리고 짚신나물 꽃이 이렇게 피어서 숲속에 뭐 화려하지 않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또 동자꽃 피어 갖고 있는 거 보이고요. 그런 정도의 꽃이 이렇게 숲속에는 보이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노루귀라는 미나리 아제비카 식물이죠. 꽃이 이뻐서 이 꽃을 찾으려고 이제 전국 투어를 하고 계시는 그런 이제 꽃사진 찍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기에 꽃이 없을 때 제가 좋아하는 이제 무늬가 들어가 있으면 이제 무늬종 찾으러도 다니고요. 꽃 없을 때 무늬가 들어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여기 하나 있네요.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으면 볼만 하거든요. 요거는 그닥 좋은 무늬가 아닙니다. 집중하기 위해서 카메라 좀 끄겠습니다. 잎은 벌써 이제 녹아내리고 있고요. 이제 대신에 꽃이 이렇게 피어서 바람개비처럼 돌아가고 있습니다. 단풍취 꽃이죠. 단풍취 꽃이 이런 식으로 이쁘게 핍니다. 자, 옆에 벌레도 한 마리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식물들 구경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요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큰 앵초가 꽃이 피고 씨앗은 요렇게 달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씨앗 받아다가 번식이 잘 되면 제가 한번 해볼 건데, 요거는 아, 고산식물이라서 그런지 낮은 곳에서는 잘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씨앗이 있어도 잘 안 받습니다. 자, 여기 단풍취 꽤 많이 보이는데 바람개비가 딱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쁘죠. 여기는 바람개비, 요 이제 단풍취하고 어, 나비나물, 나비나물하고 참나물꽃, 그리고 참취꽃 이런 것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는데요. 자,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이렇게 참나무가 좀 우거진 이런 숲속에는 뭐랄까 버섯이 지금쯤 굉장히 많이 돋아나야 되거든요. 뭐 못 먹는 버섯도 괜찮고 버섯이 많이 돋아나야 되는데 너무 가물었었어요. 지금 버섯들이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버섯들, 눈에 잘 띄지 않는 그런 종류의 버섯들만 보이고 큰 대형의 버섯들은 잘 안 보이고 있습니다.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데 이제 뭐 덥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그런 식물들 한 가지씩 보인다면 더 힘은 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식물은 청닭의 난초라는 난초입니다. 일반적으로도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난초인데 벌써 꽃이 피었다 지고 지금 이 씨앗이 좀 튼튼하게 맺혀 있습니다. 자, 야생 난초 종류들은 이곳에 서식하는 식물들하고 공생하는 관계에 있기 때문에 꽃이 이쁘면 이곳에 오셔서 보셔야 됩니다. 이것을 옮기려고 하면 또 옮겨가지고 한 해 정도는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지나면 도태되니까 야생 난초 같은 것들은 잘 옮겨도 잘 살지 않는다는 거, 이런 거 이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청닭의 난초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고산에는 높이 올라가지 않아도 이 나무들이 너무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높이 안 자랍니다. 그래서 낮은 곳에서도 이렇게 겨우살이가 보이기도 합니다. 찍으려면 높은 곳에 올라가서 새집같이 풍성한 거 찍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다니면서 보니까 나무, 참나무 베어놓은 것도 있고 하던데 아마 겨우살이 채취하느라고 그랬지 싶은데, 사람 손 안 탄 곳, 요즘엔 그런 곳 드물지만 잘 만나게 된다면 나무에 올라가지 않고도 겨우살이를 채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바닥에는 요 식물 한번 주목해 보세요. 요거 이파리가 많이 갈라졌죠. 지그재그로. 요거는 삼비장이라는 나물입니다. 제가 다니면서 아까 얘기했나 모르겠는데 쥐오줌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쥐오줌풀은 요 잎장이 이렇게 많지가 않고 한 대여섯 장 정도 되는데 이건 양쪽으로 상당히 많죠.
국화과 여러 해살이 풀인 산비장입니다. 나물로 먹을 수가 있고 보라색의 꽃이 피는데 나중에 다니면서 또 제가 꽃이 보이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두대간을 걷다 보면 이렇게 잎이 넓으면서 박새잎처럼 생긴 요런 이제 식물들 가끔가다 보이는데 꽃이 없어서 처음 보시는 분들은 박새로 오인하기 쉬운데 멸종위기종 이 급 식물인 복주머니 난초의 잎입니다. 여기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꽃이 진 게 몇 촉 보이는데 도로 옆인데도 꽃이 없으면 모릅니다. 요런 것은 알려졌다 그러면은 집에다 캐다 심으려고 해서 자꾸 없어지고 없어지고 꽃 사진 찍고 난 다음에 가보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후회들을 많이 하죠. 알려주지 말고 혼자 보든가 해야 됩니다. 아쉬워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능선 타고 다니면서 이제 산행을 하다가 이 도로에 나왔습니다. 도로에 나왔더니 공터에 구릿대 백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만 씨앗 받아도 우리 시청자분들 나눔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 싶은데요. 이제 찬바람 나고 가을철 되기 시작하면 이 씨앗 채종하러 다닐 겁니다. 한, 한 달 정도는 더 있어야 되지 싶은데 이제 다니면서 보이는 족족 이제 씨앗들 채종할 겁니다. 전호 씨앗도 채종해 놓고 또 단기 씨앗도 조금 있고요. 단기 씨앗은 작년처럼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런 씨앗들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산행도 마치고 영상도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